안녕하세요 여러분, MA Car Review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이천이십육 년형 마쯔다 CX 칠십 모터홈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세련된 외관, 편안한 인테리어, 강력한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모든 부분을 꼼꼼히 리뷰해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마쯔다 씨엑스 칠십은 브랜드 특유의 코도 디자인 철학을 한층 더 진화시켜 단순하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대형 그릴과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운 크롬 라인이 차체의 와이드함을 강조합니다. 측면에서는 긴 휠베이스와 유려하게 흐르는 캐릭터 라인이 눈에 띄고 뒤쪽으로 갈수록 근육질 같은 볼륨감을 줍니다. 후면부는 간결하면서도 입체적인 테일램프가 고급 SUV 특유의 존재감을 보여주며 전체적으로 럭셔리와 스포티함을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이제 인테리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는 마치 고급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대형 커브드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운전석과 센터를 자연스럽게 감싸고 송풍구와 물리 버튼까지 정갈하게 배치되어 있어 직관적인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가죽 시트는 최고급 소재를 사용하여 촉감이 부드럽고 세심한 스티치 마감이 디테일을 강조합니다. 이 열과 삼 열 좌석 역시 여유로운 공간을 제공해 장거리 여행이나 가족 단위 캠핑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ambient light 시스템은 다양한 색상으로 분위기를 조절할 수 있어 주행 중에도 아늑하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적재 공간도 넉넉해 대형 수화물이나 캠핑 장비를 실을 때 불편함이 없습니다. 성능 부분도 빼놓을 수 없죠. 이천이십육 마쯔다 씨엑스 칠십은 최신 스카이액티브 엔진 기술을 기반으로 강력한 출력과 효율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직렬 육 기통 가솔린 엔진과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되어 부드러운 가속과 향상된 연비를 자랑합니다. 또한 사륜구동 시스템은 다양한 노면 환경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하고 서스펜션 세팅은 스포츠카처럼 민첩하면서도 에스유브이다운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정숙성과 파워를 동시에 느낄 수 있고 오프로드에서도 자신있게 주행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첨단 안전 및 편의 기술도 강화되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시스템 같은 최신 driver assistance가 탑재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또한 대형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는 주행과 주차에서 편리함을 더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북미 기준으로 기본 트림은 약 사만 이천 달러부터 시작하며 상위 트림과 풀 옵션을 선택할 경우 약 오만 팔천 달러 수준까지 올라갑니다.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씨엑스 칠십은 가격 대비 뛰어난 디자인, 성